집게와 플랑크톤의 이야기마당 열 번째 시간이 왔어요. 우후! 플랑크톤, 우리가 이야기마당을 벌써 열 번째나 찍었어. 우리 대단한데? 우후, 우후, 우후. <laughs> 오늘 친구들하고는 어? 플랑크톤, 저기 사막 끝에 뭐가 있지? 보이니? 어, 뭔가 파란 색깔이 보여. 저게 뭘까? 가볼까 우리? 어느 날 에스카르빌과 샤부도는 사막을 걷고 있었습니다. 얘가 에스카르빌이고 얘가 샤부도야. 누구 하나 얼씬도 안 하네. 에스카르빌이 말했습니다. 삭막하다고 그래야지. 정확한 걸 좋아하는 샤부도가 핀잔을 주었어요. 어? 저기 뭐가 있다. 에스카르빌이 멀찌감치 보이는 푸르스름한 걸 가리켰습니다. 둘이 다가가 보니 의자였습니다. 야하! 플랑크톤, 아까 거기 사막 끝에 있던 파란 게 바로 이 의자야. 오, 내가 앉을래. 음, 파란 의자네. 샤부도가 냉큼 위가 아니로 밑으로 들어가 웅크리고 앉았습니다. 나는 의자가 좋아. 밑에 들어가서 숨을 수 있잖아. 에스카르빌이 끼어들었습니다. 에이, 그 정도는 진짜 시시하지. 의자는 거의 요술이야. 개썰매가 되기도 하고 불자동차, 구급차, 경종자동차, 헬리콥터, 비행기, 음, 또 하여튼 뭐든지 될 수가 있거든. 굴러가는 거나 날아다니는 거. 우와, 멋진데? 나는 말이야, 의자는 앉는 것만 생각했는데, 이야, 에스카르빌하고, 어? 친구는 엄청난데? 거의 요술 수준이야. 그리고 물에 둥둥 떠다니는 것도, 어, 그럼 주변에 어슬렁거리는 상어를 조심해야겠네. 놀이가 재밌어진 샤부도는 한술 더 떴습니다. 크크크크크. 여긴 말이야, 사막이야. 상어라니. 이야, 이 친구들 정말 대단한걸.
그뿐인 줄 아니? 요리조리 조금만 움직이면 책상도 되고 계산대도 돼. 가게 놀이하는 데는 아주 그만이지. 샤부도도 맞장구 쳤지요. 맞아. 의자는 요술쟁이야. 굉장히 편리하기도 하고 또 그 위로 올라가면 가장 키 큰 친구만큼 커질 수도 있잖아. 친구들, 친구들은 이런 파란 의자 가지고 뭘 할 수 있어? 재미난 거 뭐 할 수 있니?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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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봐. 에스카르빌하고 샤부도보다 너희들이 더 멋진 걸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친구가 이러고 놀고 있는 동안 우, 낙타 한 마리가 인상을 쓴 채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네. 뭐 사막에서 낙타는 당연한 거니까. 플랑크톤, 낙타 탈까? 이히이히. 어, 이 낙타 아저씨 인상만 쓰고 재미가 없네. 친구들, 이 낙타 친구와 우리 저기서 놀고 있는 에스카르빌과 샤부도와 파란 의자는 그 뒤에 무슨 일을 벌였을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파란 의자를 가지고 어떤 재미난 일을 할 수 있지? 친구들이 한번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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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해봐. 친구들, 어때? 오늘 이야기도 재미있었나? 벌써 친구들과 우리가 만난 지 열 번째 시간이나 됐어. 음, 그동안 말이야, 집게와 플랑크톤이 재미난 이야기 많이 읽어주려고 노력했는데 우리 친구들도 재밌었으면 참 좋았겠어. 음, 또 다음에 재미난 이야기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방학 동안 말이야, 친구들. 재미난 이야기 많이 많이 읽고 우리 다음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만날까? 안녕, 친구들. 잘 지내. 방학 동안 건강하게 튼튼하게 아프지 말고. 유후!